자, 스윙 추천주, 그 다음에 추천한 종목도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특징주 먼저 볼게요. 오늘은 KNS, 따따블 성공한 KNS 둘째 날에도 20% 급등. 이오플로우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원래 메드트로닉, 미국 메드트로닉이라는 회사에서 인수하기로 했는데 무산돼가지고 하한가 갔네. 참. 떨어질 때부터 문제가 있는 거죠. 위니아 공장 돌아간다? 어우, 상한가 갔었어? 딤채 생산라인 재가동. 위니아가 이렇게 망하면 안 되지. 우리나라 그래도 최초의 김치 냉장고 회사인데. 파맵신, 황반변성 신약 국제과자 선정 이틀 동안 상한가. 어허. 종근당 바이오, 질병청 마이코플라스마 내성 우려, 테트라사이클린제 미노신 원료. 어려워, 의약용어. <laughs> 보유부가. KPS 세계 최초 PLFP 배터리 재활용 개발 성공. 삼성 배터리 처리 계약 모르겠고. 지니너스 260조 암진단 신기원, 액체 생검시장, MIT 10대 미래 유망기술. 너무 많이 떨어졌네. 아, 이건 여기서 짧게 한번 더 보라고 그랬는데 고점 한번 찍고 갈 것 같더니만 살짝 올라가고 빠졌네요. 이런 거 21선 떨어지면 무조건 팔아야 돼요. 쌍봉은. 메가이씨에스, 마이코플, 페럼 강세, 이노와이어리스, small cell 수출 급증? 차트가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떨어져가지고. 안테나 관련 회사죠. 통신, 5G 뭐 이런 거, 통신 장비. 대상홀딩스 한 관련주 대장주. 오늘 단타로 드렸는데 24% 어쨌든 올라갔어요. 위더스 제약도 오늘 드렸었고 올라갔다 떨어졌네는. 마이코플라 중국 폐렴 관련주. 중국이 그 싫어하니까 이제 또 중국 폐렴이라는 용어는 처음에 잠깐 나오다 안 나오더라고. 사우디 현지 거점 없이 정부 수주공사 불가. 네옴시티 수혜. 당연한 거 아닌가? 너무 이 테마가 현지에 뭐가 있어야지. 대한항공 국제유가 급락이 올라갔었고, 메가이씨에스 했었고, 씨젠 폐렴 확산, 중국 폐렴 확산이 다시 올라갔어. 1년 구독방에 드렸죠. 15% 이상 급등했네요. 카페24. 이거 뭐 원래 이게 정상이지. <laughs> 상한가 가기 힘들지. 위메이드 삼형제, 위믹스 재상장의 강. 네이터운명이 나왔네. 삼성 45W 트랜스 독점 공급, 전기차 트랜스 공급하는 거 기억해 둡시다. 오늘 단타로 수익 났죠. 나이벡 노화 역전 펩타이드 기술 개발 소식의 상한가. 노화 역전?
덱스터 영화 서울의 봄 색보정 음향 참여 부각. 서울의 봄이 그렇게 잘 된다며요. 오랜만에 국산 영화가 잘 되는 게 나왔네. 메가터치 오늘 드렸었고, 삼성 SDI 전고체 전담조직 신설, 테스트핀 독점 공고. 여기서 스윙으로 드렸었는데 쭉 떨어졌네요. 만약에 물리신 분은 오늘 매수가 좀 낮춰가지고 다시 갈 것 같기도 하고, 다시 갈 확률이 많은 종목. 아시아나IDT 유럽에서 합병 뭐 시켜줄 것 같이 그렇게 내년 2월 발표, 아직 두 달이나 남았네요. 자, 그 다음에 어제 드렸던 종목 중에서 올라간 거는 펨텍 좀 올라가고, YG도 조금 올라갔다 떨어졌죠. 이거는 근데 뭐 원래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은 수급주들은 이런 현상이 벌어지죠. 그리고 있다가 좀 눌러줬다 갈 수도 있죠. 엄청난 호재인데 전고점까지는 갈 것 같은데. 자, 고점을 갱신한 종목 LS전선 아시아, 요 자리에서 드렸죠. 여기서 계속 드렸어요. 이거는 여기서도 드리고 10월 달에 또 드리고, 여기 이제 계단식 상승하는 전형적인 저기죠. 국제약품도 이 자리에서 다시 드리고, K옥션 뭐 두 개 다 드렸었죠. K옥션이 뭐 더 잘 가 왜? 묶어놔도 올라가네. 요것도 거의 52%? 메가이씨에스 메가리 요것도 오늘 또 올라갔죠. 48%. 이것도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네. S&T 다이내믹스, 예, 이것도 40%. 그 다음에 위메이드 뭐 관련주들, 맥스를 드렸나요? 위메이드 맥스, 예, 이것도 40%. 여기서 드렸을 때도 눌러줬다 다시 올라가고, 여기 또 드렸죠? 다시 눌러고 다시 올라온다 그래서 또 올라갔고, 위더스 제약도 이것도 스윙으로 드렸어요. 이 자리에서 눌러주고 올라가고, 드린 자리로 다시 올라오면 타점이 될 수 있는 거죠. 36%. 유유제약도 한번 드리고, 이 자리에서 오늘 쌍 갔네. 30% 넘었어요. 펩트론 요것도 이 자리에서 그 전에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단타로만 들어갔었나? 나머지는 아프리카 게시판을 참고하시고요. 스윙 연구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중에 드린 스윙은 KEC는 근데 많이 빼더라고. 이거는 빼도 지금 지지 나오고 다시 올리는 거 보니까 갈 때가 됐어요, 얘도. 그 다음에 이수화학, 예, 이것도 많이 올라갔다 지금 또 떨어졌죠. 그 다음에 한미약품, 이것도 스윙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체크를 안 했네. 그 다음에 신풍제약은 한번 해볼 만해요. 이거 보면은 기관들도 매수세가 좀 있고 바닥에서는 외국인도 들어왔고 지금 안 나갔죠. 많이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얘는 뭐 틈만 나면 튀는 애니까 양음양인데 지금 여기서 끝나지는 않을 것 같고, 오늘도 보니까 분봉상 흘러내리는 게 줄줄줄 흘러내렸지만은 보니까 사면서 내리더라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렸죠.